그러면 지금부터는 좀 대구 경북의 이제 제조업 상황하고 그 관계되는 좀 이야기를 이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 대구 경북은 그 산업 비중을 보면요, 제조업이 45%를 차지합니다.
네. 네, 네.
제가 깜짝 놀랐던 거는 경상남도가, 제가 이제 경남에 있으니까 그 제조업 중심의 산업 구조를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대구나 경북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그 이 강연과 관련된 데이터를 만드는 과정에서 대구 경북이 특히 45%의 제조업 비중을 갖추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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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굉장히 많습니다. 예.
굉장히 높더라고요.
예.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전자업종이 대략 한 20, 그 전체 제조업의 44%니까 전체 대구 그 경북 경제의 한 22.4% 정도가 그 전자 전기업 그 전기 장비 이쪽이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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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포항 제철을 중심으로 한 철강 금속 산업, 그리고 그 자동차 산업 부품 업종 이렇게 경주 쪽에 이렇게 해서 산재되어 있는데 성장률을 보면 그 대체로 한 2009년도까지 2008년도까지는 대구 경북의 경제 성장률이 전국 경제 성장률보다 앞서 있었어요.
네. 경주 쪽에. 예, 예. 네. 대구가 경북이 예.
경북이 경제 성장률, 그리고 자동차 산업이 굉장히 빨리 발전하고 있었고 다른 부품 산업도 함께 성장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2009년을 기점으로부터 전국 평균 성장률보다 그 경북 경제 성장률이 하락하기 시작했고 지금은 대략 한 2.5%포인트 정도 0점대의 성장률에 지금 수렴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한 가지 위로를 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북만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전체적으로 수도권을 제외한
수도권을 제외한 모든 지역이 그렇습니다.
아.
충남이 조금 그나마 상황이 좋고요. 경기도는 2010년대 그 불황 속에서도 평균 성장률이 5%를 유지하고요.
예.
서울은 3.7% 정도를 유지합니다.
공장이 그쪽으로 많이 이전해서 그런 것 아닌가요?
그렇죠. 그건 나중에 우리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반면에 지방은 평균적으로 한 1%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고 이것이 벌써 이미 10년 유지되었고요.
예. 예.
그럼 제조업 부분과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면 아까 이 경북이 전자업종, 전기전자업종이 굉장히 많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이 부분인데 그 전기전자업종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경기의 변동이 크게 나타납니다.
네네.
그리고 그 전자업종의 경기 변동과 제조업의 경기 변동으로 나타나고 그 다음에 경상북도의 지역 GRDP, 즉 지역 총생산의 그 이 변동으로 나타나는데 다른 지역의 그 GRDP의 변동을 보면 일정하게 하락 추세가 있으면 쭉 그냥 하락하는데 그 경상북도의 그 이 경기 변동을 보면 굉장히 그 파동이 큽니다.
네. 네. 아, 예, 예.
그것은 굴곡이 심한데요.
굴곡이 심하다는 얘기죠. 예, 예.
그것은 전자업종, 특히 반도체 업종의 그 국제적인 그 경기 순환이 굉장히 불확실하거든요.
아, 예.
그것이 크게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좀 중장기적으로 보면 철강 산업도 굉장히 좋지 않은데요.
예.
그 이유는 철강의 주요 그 수요를 하는 게 기계 산업과 자동차 산업과 조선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2010년대에 들어오면 한국 조선 산업은 거의 붕괴되어지는데 뭐 대우조선부터 다 거의 붕괴되어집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국만 그런 게 아닙니다.
네, 예.
그 조선을 가장 많이 생산하는 중국 조선사도 상당 부분 붕괴돼요.
네, 네.
그리고 지금 2019년도부터 조금 살아나기 시작하다가 코로나19로 인해서 다시 또 이렇게 그 정체 국면으로 들어가는데 철강 수요가 감소하면서 그런데 이제 2015년도부터는 자동차의 총산출도 우리나라에서 감소하기 시작해요.
예. 예.
현대자동차는 그나마 그 생산량을 유지를 하지만 GM, 대우 그리고 삼성자, 르노 그다음에 쌍용 모두 이렇게 그 생산량이 대폭 축소되어지면서 철강 수요가 감소되어지고요.
예. 예. 네. 네.
이것이 그 뭐 포항과 같이 이렇게 철강 금속 산업에 의존하는 지역에서의 큰 경제적인 불황을 이끌어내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이것이 사실상 미래 측면에서는 좀 더 불안한 측면은 뭐냐면 아까 그 신규 투자 부분이 대부분 지금 제조업 부분의 신규 투자 부분이 대부분 어디로 이루어지고 있냐면 경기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2008년도 이후부터 이제 그 수도권 투자 제한을 하고 있던 업종에서 대부분 투자 제한을 없애버리거든요.
네네.
대표적인 게 이제 그 반도체 산업 같은 분야인데 최근에 그 구미 하나 예를 들자면 SK 하이닉스가 원래 구미에 공장을 만들려고 했고 구미시에서 그 공단을 제공하려고 했는데 경기도로 옮겨버렸거든요.
예. 네. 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충격적인 상황이었고 저 개인적으로 보면 제가 경남에 있는데 이번에 그 현대중공업이 대우조선을 매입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한국해양조선이라는 것이 만들어졌는데 한국해양조선이 지주회사하고 그 자회사하고 분할이 돼요.
예. 네네네. 네네.
지주회사는 전체적으로 매출과 설계 이런 부분을 담당하고 이제 나머지는 뭐 현대중공업이나 대우조선은 제조를 하는데 원래 그 현대중공업이 있을 때만 하더라도 연구개발 기능을 울산에 뒀었거든요.
예. 네네. 네네.
그런데 거의 대부분 다 서울로 옮기고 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자동차 산업과 조선도 다 뭐로 가냐면 전장화되거든요.
예. 수도권으로 옮겨, 예, 그렇죠.
쉽게 말해서 전기 자동차가 되고 자율주행차가 되기 때문에 핵심적인 부품이 소프트웨어와 전장 부품이에요.
전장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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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데 이 부품과 관련된 그 산업 생태계 공급 라인은 다 어디에 집중되어 있냐면 거의 대부분 그 경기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의 미래의 투자 자체가 그 부품 경쟁력에 있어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공급 생태계에 있어서도 그렇고 그 대구와 경북 전통적인 산업 그 단지로 이루어졌던 지역들의 그 메리트, 투자 메리트가 굉장히 약화되어지는 거죠.
야, 예. 예. 예.
특히 그 소프트웨어, 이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동차 산업도 그렇고 자율선박 그리고 항공 산업도 그렇고 대부분 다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어지고 이걸 흔히들 뭐 시스템 통합 이렇게 표현하는데 심지어 풍력 발전이라든가 그 재생에너지 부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예, 뭐 디지털화 할 수 있죠. 예.
시스템 통합이 굉장히 중요한 산업 요소인데 이 부분의 거의 90%가 서울하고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런 점들이 장기적으로 좀 미래의 불확실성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뭐 반도체 같은 이제 전자, 예, 그리고 이제 전기 소프트웨어, 그리고 이제 자동차 이런 분야에 있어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통합 시스템, 이게 시스템 통합 이제 90% 집중되어 있는 수도권으로 많이 이전을 하거나 그쪽에서 생산해내는 걸로 이제 거의 대체가 될 가능성이 높다.
예. 그렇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경북의 그런 산업 분야에 있어서 구조 조정이 좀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 대구나 그다음에 이제 뭐 성서공단도 그렇고 여기 구미 전자공단도 그렇고 그다음에 동남권에 있는 기계산업이나 조선산업도 그렇고 모두 한 70년대 80년대 핵심적으로 조성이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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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이미 공단 자체가 3, 40년 되면서 국가산단 자체가 굉장히 노후된 측면도 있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스템 통합이나 그다음에 정보통신 그리고 전장 부품들이 그 경기도에 집중되어지는데 또 중요한 거는 연구개발 기능이 계속 강화되고 있거든요. 근데 연구개발을 하는 그 인력 공급 자체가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산업 생태계 그리고 공단 자체의 경쟁력.
예, 연구개. 네네.
사실 제가 이제 그 경남에 있는데 창원국가공단을 가면 여기는 그냥 공장단지다 이런 걸 느껴요. 근데 평택이라든가 이런 데 가보면 이거는 그냥 오피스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네네. 네. 좀, 예. 예.
그러니까 공장에 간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굉장히 현대화된 시설을 갖추고 있거든요.
예. 네.
청년들이 일자리를 똑같은 공장에 그 일자리를 찾는다 하더라도 이런 동남권에 있는 낙후된 시설들을 가기는 굉장히 주저하는 측면도 있거든요. 이런 복합적인 요소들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같은 값이라면 뭐 딴 데 가고 싶어 하겠죠. 예.
거기에다가 이제 서울로 가면 성장을 한다라는 느낌을 많이 갖기 때문에 예, 이런 점들이 인력 측면과 산업 생태계 측면 모두에서 굉장히 그 불확실성을 갖추고 있다.
네네. 다른 기회도 있을 거고. 예. 예.
지방이.
예.
그리고 거기 중에서는 이제 경북도 그렇고 경남도 그렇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보고 다른 주제로 좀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에도 불구하고 이제 포항을 중심으로 하는 철강 산업의 경우에 아직까지는 그래도 경쟁력이 있지 않느냐.
예.
철강 산업의 특징 자체가 국가 기간 산업이고 이것은 이제 군사 문제하고도 연결되는 것이고 건설을 비롯한 거의 모든 그 산업 분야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이제 한국 같은 경우 남북한 대치 상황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계속 성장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포기할 수 없지 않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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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점에서 어느 정도는 안정성이 좀 보장되어 있는 것 아니냐라고 볼 수 있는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리고 포스코라든지 현대제철, 특히 포스코 같은 경우는 이제 고부가가치 철강들을 이제 많이 생산을 하고 있어서 이윤율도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애플보다 더 이윤율이 높은 걸로 대략 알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을 봤을 때는 기술력도 상당히 가지고 있다.
예.
그러니까 국가기관 산업이고 기술력도 상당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장에 그 위기 상황 오지 않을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요?
예. 일단 그 철강 산업의 기술적인 특징은 그 전자산업은 기술적 변환 주기가 굉장히 빨라요.
예. 네네.
한 2년, 3년 만에 그 다양한 새로운 기술들이 막 등장하면서 제품군의 변화가 빨리 빨리 이루어지는데 철강 산업은 이미 기술이 상당 부분 표준화됐습니다.
네. 네.
표준화됐다면 쉽게 그것을 우리가 학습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은 게 노동자들의 숙련, 그 암묵지가 갖고 있는 특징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네. 네. 음.
예컨대 철강 포항제철이 세계 1위로 등장하게 되는 결정적인 배경이
예.
이 2002년도에 1990년대 후반이죠.
예.
정확하게 제가 기억이 안 나요.
네네.
1990년대 초반인가 그런데 1992년으로 기억하는데 파이넥스 공법이라는 걸 개발해내요.
음. 네네.
파이넥스 공법은 석탄으로 하고 철강을 이렇게 제조하는 과정에서의 에너지도 굉장히 효율화시키고 그 다음에 그 또 한 가지는 철강이 그 이산화탄소를 가장 많이 배출하는데 그 부분도 많이 개선하는 그런 혁신적인 공법이었는데 이 공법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이미 논문으로 다 발표가 됐어요.
네. 네네. 네네. 음. 네네.
그러나 그 양질의 철강을 생산해낼 수 있는 것은 포항제철밖에 없습니다. 물론 포항제철에 있는 엔지니어들이 현대제철로 많이 가서 그 한국이 갖고 있는 기술적 경쟁력이 굉장히 높고요.
예. 예. 네. 음. 예.
그러다 보니까 그 공급 독점적 지위를 갖고 있는 제품군들이 굉장히 많고 아까 그 전 세계적으로 철강 수요가 감소됐다고 하면서 철강이 마이너스 성장으로 갔다 했는데 그거는 포항제철도 그렇고 현대제철도 그렇고 뭐 동국제강도 그렇고 그 매출만 보자면 마이너스였어요.
음. 네네. 네. 예. 네네.
그러나 수익성은 뭐 20% 이렇게 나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엄청나게 높은 수준입니다.
굉장히 높은 수준이죠, 그게. 예.
지금 현재 대기업의 평균 그 영업이익률이 3%거든요.
예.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도 5% 미만에서 외외인데 포스코 같은 경우는 현재와 같은 불황에도 한 10%, 12%를 유지하는 BMW보다 더 높습니다.
예. 예. 예.
그게.
네, 네.
그리고 이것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그 철강뿐만 아니라 여기 조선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기계산업도 있고 군수산업도 있기 때문에 한국 내에서 철강의 수요 자체가 굉장히 크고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암묵지를 갖고 있는 노하우를 갖고 있는 장인 노동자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단기적으로 기술적 대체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네.
이걸 흔히들 장수명 기술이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기술 변환 주기가 있기 때문에 다만 아무리 뭐 그 우리가 기술력이 있고 수익성이 있다 하더라도 세계 수요가 감소되는 국면에서는 매출이 감소되어지기 때문에 매출이 감소되면 당연히 그 중간재 수요가 줄어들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포항제철의 공급 기업들, 협력 기업들은 굉장히 힘든 상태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측면이 있는 거죠.
네, 네. 네. 예. 그 적어도 이제 포스코라든지 현대제철의 경우에는
예.
회사가 이제 손해를 많이 봐서 구조조정할 수밖에 없다라고 사측이 얘기하면 그거는 좀 진실과는 거리가 멀다. 아, 예, 예.
아, 그렇죠. 왜냐하면 주로 보면 줄이는 부분은 매출이 줄었을 때 줄이는 건 사내 하청입니다.
그렇죠.
예, 사내 하청. 왜냐하면 그 자본이 갖고 있는 전략은 사내 하청을 넓히면 넓힐수록 해서 시장 불확실성을 조절하는 수단으로 사내 하청을 사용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 입장에서는 그게 해고가 아니라 그냥 계약 중지가 되는 거죠.
예. 네. 네.
이 부분들에 대해서 노동운동이 어떻게 대응하는가 굉장히 중요한 과제다.
사내 하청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봤습니다. 세계 경제 전망과 한국 경제의 미래, 그리고 대구 경북 제조업의 상황에 대해서 잠시 살펴봤는데요. 조금 있다가는 이제 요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기후 위기가 이제 어떻게 제조업에 영향을 미치고 한국 경제가 어떻게 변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노동운동 진영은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다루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